백제의 역사가 담긴 익산의 대표 축제 서동축제가 금마 일대를 환하게 물들입니다. 서동축제는 10월 1일부터 3일까지 열리며 개막 행사에는 풍성한 축하 공연과 함께 축제의 주인공을 찾는 어린이 서동 선화 선발대회, 야간경관 점등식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시민들을 찾아갑니다. 축제의 가장 큰 볼거리는 스토리를 입힌 백제 유등 전시인데 서동의 생애를 이해하기 쉽게 엮은 이야기가 담긴 유등 약 60점이 서동공원 곳곳에 전시되며 밤 11시까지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각종 공연과 서동요 전설, 백제무사, 키자니아 직업체험, 열기구 체험 등 가족 단위 관광객들이 즐길 수 있는 체험활동이 준비됐습니다. 시는 축제가 종료된 후에도 11월 13일까지 유등 전시를 연장해 야간 관광을 활성화하고 지역의 관광 브랜드를 홍보할 계획입니다.